약 5년 전 옥토패스 트래블러 1편은 HD 2D로 개발된 화려한 아트 스타일과 놀라운 전투 시스템까지 저에게 있어 정말 만족스러웠던 턴 기반 JRPG 타이틀이었습니다. 물론 진부한 스토리와 매력적이지 못한 캐릭터 등 단점들도 묻어났지만 충분히 잠재력이 보였던 게임이었고 HD 2D art 스타일을 대중화시킨 작품임에 틀림없어 보였습니다. 괜찮은 도전과 획기적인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 작품의 후속작이 드디어 발매했습니다. 이미 전 이 게임의 데모 버전과 관련한 첫인상 후기를 남긴 바 있습니다. 더욱 발전한 HD 2D art 스타일과 보다 강력해진 전투 표현 등은 이번 후속작을 기대하기에 충분해 보이곤 했죠. 우선 옥토패스 트래블러 2는 8명의 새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반복적이고 지겨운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한 도적 스로네부터 전설의 마물을 구하기 위한 수인 사냥꾼 소녀 오슈트까지 제각각 역할과 능력이 다른 캐릭터들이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이 광활한 솔리스티아 세계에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전작을 플레이해볼 이유는 딱히 없어요. 네. 각각 다른 서사가 담겨져 있는 1시간짜리 프롤로그 챕터를 마치게 되면 여러분은 이 파티원들을 세계 곳곳 돌아다니며 모으게 될 것이고 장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이 파티원의 프롤로그 챕터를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술집으로 가셔서 그 파티원의 첫 장을 따로 플레이해보실 수가 있어요. 술집에서는 또 최대 4명까지 파티원들을 자기 마음대로 조정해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각 파티원마다 스토리가 분리되었고 플레이어는 어느 파티원의 스토리를 먼저 볼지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파티원 스토리마다도 제한된 레벨이 존재하므로 파티원마다 레벨 작업을 해야만 하죠. 최대한 필드로 나가 랜덤으로 발생하는 적들을 처리하여 레벨을 계속 올리고 새로운 무기나 장비를 캐릭터마다 장착시켜 파티를 강화, 성장시켜야 하죠. 이런 무기나 장비를 맞추는 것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버려야 할 무기나 잡다한 아이템들은 상점으로 가서 판매하면 되고요. 스토리가 분리되었다고 해서 파티원이 분리된 건 아닙니다. 모두 같이 이동하게 되고 같이 전투를 벌이며 그들의 이야기를 계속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몇몇 챕터에서는 종종 파티원 간 대화하는 것이 나오는데 약간 매력적이진 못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재밌게 지켜보았습니다. 어쩔 때 이들의 대화가 새로운 사이드 챕터를 개방시킬 수도 있어 이들 간의 관계를 더욱 유심히 지켜볼 수 있기 때문이었죠. 경험할 수 있는 내러티브가 많지만 역시 이 게임의 핵심은 턴 기반 전투에 들어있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2의 전투는 정말 훌륭합니다. 전작에서도 존재했던 부스트 및 브레이크 시스템의 복귀는 팬들이 매우 반가워할 것이고 전투 도중 데미지를 입거나 브레이크를 시킬 경우 점점 차오르는 신규 시스템 저력은 전투의 상황을 좌우할 수 있는 비장의 카드이기도 해 이 턴 기반 전투를 매우 즐겁게 만들어주곤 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도 모두 제각각 다른 스킬 그리고 모션 등이 갖춰져 있어 눈이 즐겁기도 했고요. 그리고 랜덤 encounter로 답답할 수가 있는 전투에 빠른 배속 기능을 넣어 좀 더 편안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낮과 밤의 새로운 개념이 추가된 것과 동시에 시간대에 따라 달라지는 캐릭터 필드 command도 진행을 하며 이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도적인 스로네 같은 경우 낮에는 사람들의 아이템과 무기를 가로챌 수 있습니다. 다만 확률이 있어 실패할 수도 있지만 60%에서 100% 정도라면 대부분 들키지 않고 바로 빼앗을 수가 있어요. 만약 계속 들킨다면 그 지역 관계가 점점 나빠질 것입니다.
성직자인 테메노스는 밤에 사람들에게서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배틀에서 브레이크를 성공해야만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있죠. 이렇게 각 캐릭터들마다 필드 command가 밤낮 모두 다르며 조건도 달라서 파티원을 어떻게 조종해야 하는지 모두 플레이어의 선택에 맡기게 됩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2의 비주얼은 역시 화려하고 멋집니다. 발전한 HD 2D 그래픽 덕분에 다양한 배경을 돌아다니면서 시각적으로 즐거웠고 캐릭터마다 모션 베리에이션이 늘어난 점과 적들의 방어를 깨부술 때 발생하는 여러 이펙트도 강렬해지는 등 확실히 이전작보다 시각적인 묘사가 많이 발전했음을 느꼈습니다. 연출 또한 카메라 워크를 추가시켜 괜찮았고 말이죠. 사운드 트랙은 당연히 훌륭했습니다. 여러 심금을 울리는 사운드 트랙들이 잘 마련되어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게임 할만한 거야? 옥토패스 트래블러2는 풍성한 플레이 볼륨, 전작보다 향상된 전투와 새로운 시스템 추가와 개선, 다양해진 캐릭터 모션, 그리고 더욱 발전한 HD 2D 비주얼, 심금을 울리는 사운드 트랙 등 여러 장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진부해 보이고 지루한 스토리나 스크립트, 그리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random encounter 요소 등이 존재합니다만 이전작보다는 좀 발전한 것 같아 보입니다. 몰입감이 꽤 뛰어나며 편의성도 개선된 바 있고 난이도도 꽤 쉬운 편이라 진입 장벽도 의외로 낮은 편이에요. 파티원들을 성장시키는 재미도 충분하고 말이죠. 내가 만약 턴 기반 JRPG 게임을 좋아한다 싶으시면 추천드리는 타이틀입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